왜요? 왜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어요? 왜 로스쿨 전공 안 살려요? 막 이런 반응들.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이죠. 너무 오랜만인데 지저분한 배경이어서 죄송합니다. 원래는 거실에 늘 찍던 곳에서 찍으려고 했는데 본의 아니게 저희 아버지가 와 계십니다. 근데 저희 아버지는 저 유튜브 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저희 아빠 제 1호 악플러입니다. <laughs> 지금 급하게 섭외한 장소가 여기입니다. <laughs> 죄송해요. 오늘 주제를 바꿨어요. 제가 왜 유튜브를 하지 못했는지, 앞으로 뭘 할 건지 이제 이런 거를 유튜브로 찍으려고 했는데 궁금하지 않으실 수도 있고 솔직히 후회 없이 사는 인생은 무엇일까? 요즘 저의 최대 이슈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저가 이제 뭔가를 선택하는 기준이 재밌는 거. 저희 부모님은 늘 너가 좋아하는 거 해라. 근데 좋아하는 걸 알려면 다양하게 이제 시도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못하게 하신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뭘 해라 하는 건 없었지만 하지 마라 하는 게 많았어서 제가 경험이 되게 짧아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은 늘 하는 말이 너는 진짜 공부만 했니? <laughs> 이런 말을 너무 많이 들어요. 제가 이제 유튜브도 하고 뭐 로스쿨도 관두고 이제 이렇게 사는 거 보면서 되게 수용적으로 자란 사람 같다라는 평가를 듣는데요. 저는 굉장히 하지 말라는 게 많았어요. 제가 하지 못한 게 많아요. 단적인 예로 미국으로 교환학생 간 거를 보통 다들 다른 집에서 축하해주는 경우도 많은데 저희 아빠는 못 가게 막았고요. 다녀와서는 입에 담을 수 없는 취급을 받았습니다. 무튼 뭘 좋아하는지를 잘 몰라요. 저는 되게 재미를 추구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너 이거 안 돼 라고 하면 기분 나쁘니까 내가 잘하는 거 하면 되잖아요. 돈 잘 벌 수 있는 거, 성공할 수 있는 거. 저는 차선에 재밌는 걸 찾아요. 그래서 로스쿨 그만둘 때도 그냥 제가 좋아하는 게 아니었기 더 이상 아니어서, 그러니까 이 공부가 더 이상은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게 돼서 관뒀거든요. 변호사 시험에는 이제 오탈 제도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죠? 그러니까 5년 내에 5회 응시 제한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기회를 날리면 내가 후회할 수도 있다고들 많이들 말씀하시고, 나랑 대화를 딥하게 해보면 참 변호사라는 직역에 대한 미련이 있어 보인다 라는 평가를 많이 듣다 보니까 내가 후회하지 않으려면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후회하지 않는 인생이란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요즘 참 많이 해요. 근데 인간의 본능상 후회가 없을 수는 없어요. 학교 다닐 때는 공부 열심히 할걸, 그놈 만나지 말걸, 그 말은 하지 말걸 등등등등 많잖아요, 솔직히. 근데 그게 다 의미 부여하기 나름이거든요. 그때 맨땅에 헤딩해본 덕분에 지금의 지혜를 얻었고, 그잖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다 나한테 교훈이 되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매 순간에 최대한 후회 없는 선택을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매번 최선의 선택을 내리진 않잖아요. 아니, 내가 완벽한 선택을 했으면 나 지금 이러고 있지 않겠지. 전 대체로 바보 같은 선택을 해왔습니다. 그래도 후회는 없어요.
아니다. 아, 후회되는 거 있어요. 아, 후회 있어요. 이거 말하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저 되게 가스라이팅 하던 남자가 있었어요. 제가 이 사람 만나기 전까지는 내가 변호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한 의구심을 풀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어떤 남자를 만나고 난 다음부터는 나 변호사 이거 아니야? 나 할 수 없는 공부인가? 나 진짜 그렇게 별로인가? 라는 의심을 많이 가지게 되면서 이제 그러면서 이 부정적인 이게 좀 학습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는 엄마 아빠 옆에서 공부했거든요. 그냥 아예 어떤 사람도 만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무서워서. 근데 무튼 그 남자 만났던 거. 뭐 두 번째는 대학 생활을 즐기지 않았던 거. 공부만 했어요. 대학교 때 진짜 공부만 하고, 제가 대학교 때 했던 가장 큰 일탈은 교환학생 갔다 온 거. 뭐 MT? 뭐 동아리? 이런 거 해본 적이 없습니다. 참 저도 이상한 년이죠. <laughs> 진짜 아빠가 들을까봐. <laughs> 지금 목소리를 조그맣게 하다 보니까. 제가 작년에 로스쿨을 졸업만 하고 전혀 이제 법과는 관련이 없는 다른 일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다양한 사람들도 만나고 계약도 해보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다 보니까 내가 변호사 시험, 그러니까 변호사가 되기 위해서 이 시험을 쳐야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설명하는 게 귀찮아서, 그리고 나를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그 생각도 했었어요. 내가 평생 응시 제한? 근데 내가 그거를 만료되더라도 내가 신림동에서 썩어야 되나, 끝까지 최선을 다했다는 거를 보여줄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남들을 이해시키기가, 그러니까 제 선택을 이해시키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근데 굳이 이해시킬 필요는 없죠. 근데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볼 때 좀 스트레스가 좀 오더라고요. 저는 스트레스 그런 거 안 받을 줄 알았는데, 왜요? 왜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어요? 왜 로스쿨 전공 안 살려요? 막 이런 반응들. 남자를 만날 때 똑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2022년도에 <laughs> 내가 나중에 이제 영상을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겠지만 주 6일 동안 일하면서 일을 진짜 열심히 했고요. 그리고 그 바쁜 와중에 소개팅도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근데 이제 그러면서 제 자신도 많이 알아가고, 제 커리어적으로 물음표인 게 내가 변호사 시험을 외면할 필요가 있을까? 그러니까 변호사 라이센스가 필요하다 이 느낌을 너무 많이 받은 거예요. 근데 공부를 하는 건 무서운 거예요. 내가 거기서 도망쳐 나온 사람이잖아요. 일도 하고 있는데 이걸 버리고 다시 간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세게 오는 거예요. 현타가. 할 얘기가 많습니다. <laughs> 여기에 대해서는. 그래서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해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러니까 내가 하지 않은 선택에 대한 미련이 있잖아요. 그 가슴 한켠에 있잖아. 대놓고 말할 수 있는 후회도 있지만 다 가슴 한켠에는 다 후회 한 바가지씩 가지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하는 상상을 해보곤 하는데 다 부질없어요.
<laughs> 다른 선택을 했어도 고충은 있을 거야. 난 늘 그렇게 정신승리를 합니다. 근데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인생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내가 아는 인생은 그래요. 그러니까 세상은 나한테 수용적이지 않다고. 부모님한테야 그나마 수용받으면서 사는 거지 이만큼이나마 한 발짝만 나가도 진짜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걸 너무 많이 느끼거든요. 그런 말 있잖아. 인생은 내가 하지 않은 선택에 대한 답을 보여주지 않는다고. 이 세상은 약간 꼬장한 선생님 마냥 네가 체험한 것만, 네가 풀어본 것만 이 것이지 이러지 정답을 선뜻 보여주지 않아요. 정답이 있는 것 같지도 않고 그냥 같은 인간이 나 비슷한 상황에서 내가 선택하지 않은 옵션을 선택한 사람의 결과를 보고 유추할 뿐이지. 근데 이게 내 경우가 그 경우와 같으리란 보장은 없어. 그게 좋은 쪽으로 나쁜 쪽으로든. 인생에 통제 불가능한 변수가 얼마나 많은데. 그러니까 선택하지 않은 것에 대한 미련을 가질 필요가 없는 거야. 시간 낭비야. 그리고 내가 그 답을, 정답을 알아도 좋을 건 없어. 인생 재미없잖아. 그러니까 저는 약간 이런 순한 논리로 정신승리를 합니다. 이게 맞아. 근데 그렇잖아요. 똑같이 비슷하게 자라도 다 다르잖아요. 솔직히 제 인생 좀 골 때리긴 해요. 왜 매번 선택의 기로에서 바보 같은 선택만 골라 했는지 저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후회하는 건 거의 없어요. 그런 저 엄청 가스라이팅 했던 그 못된 남자 만난 거. 그리고 그 남자 만나고 굳이 후회하지도 않거든요. 근데 그 남자를 길게 만난 건 후회합니다. 그리고 뭐 대학교 생활도 뭐 제가 MT 안 가고 동아리 안 하고 뭐 이런 거 후회한다고는 하지만 굳이 그렇게 크리티컬한 후회는 아니에요. 그게 후회를 쉬게 하진 않아요. 그 멍청 선택 덕분에 굉장히 다이나믹한 인생을 살았고 이리저리 치이면서 모난 돌이 조금씩 깎였고 깎이고 있고 이건 진행형이고 덕분에 지금 이렇게 <laughs> 유튜브에서 세상 좀 아는 마냥 씨부릴 수 있는 거고 얼마나 행복해. 인생에서 후회라는 선택지를 숨기면 꽤나 인생 살만해요. 나라고 솔직히 후회 안 하겠냐. 후회를 후회하겠어 마음 먹고 앉아가지고 싸우면 후회하지 당연히. 근데 저는 그냥 후회라는 선택지를 아예 지워버렸어요. 그냥 제 인생에서. 그리고 이미 있는 후회는 숨겼어요. 근데 그게 이제 스멀스멀 올라와서 내 생각을 잠식하니까 이게 후회라는 감정이 진짜 무서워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이어져. 망상이야, 망상. 그냥 굳이 거기에 감정 낭비하고 에너지 소모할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전에는 전 되게 재밌는 거나 행복한 거, 내가 미래에 후회할 게 보이더라도 그냥 지금 나 내가 재밌는 거 할래 이렇게 했거든요. 그냥 후회라는 걸 애써 무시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 31살 되니까 이제 만 나이 돼서 이제 29인가? <laughs> 결혼 꼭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결혼을 안 하면 더 행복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 변호사? 꼭 해야 할까? 필요한 것 같기도 한데 막 이런 직업과 그러니까 이 라이센스와 결혼과 이런 중차대한 결정이 다 몰려있어요. 후회 없는 선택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최근 몇 개월에. 이제 그러면서 제가 처음에 유튜브 못하게 된 게 일이 너무 바빠서 유튜브를 못했다가 일을 조금 정리하고서 조금 쉴만하니까 나 유튜브 하는 것도 나중에 후회하면 어떡하지? 뭐 주목받는 인생이 딱히 좋지도 않은데 막 이런 고민까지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일단 저는 결혼에 대한 건 많이 내려놨어요. <laughs> 그래서 유튜브도 할 수 있나 봐요. 아니 솔직히 유튜브 이런 거 하면 이미 상대방한테 패를 다 까고 들어가는 거라 조금 불리하죠. 뭐 결혼을 할 거라고 생각하면 뭐 어른들이 안 좋아해요. 근데 그러니까 너무 선택지에 제한이 많아요. 하면 안 되는 게 많아. 근데 저는 그렇게 살고 싶진 않거든요. 결혼에 대한 건 많이 내려놓으니까 선택지가 꽤나 넓어져요. 결혼 일단 처리했고 공부, 그러니까 내 직업, 내 커리어, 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아니면 이 세계에서 싱글 여성으로서 자립이 돼야 될 텐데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 <laughs> 말할게요. 할 얘기가 많아요. 다시 <laughs> 후회. 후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죠. 후회는 먼지 같은 거지. 스트레스처럼 그냥 살아 숨쉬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쌓이는 거. 그러니까 조금 후회가 좀 많이 쌓였네, 후회라는 감정이 인지가 되네 하면 그냥 쓱 닦으면 돼요. 뭐 특별하게 의미 부여할 것도 없고 그냥 현생이 너무 불만족스러워서 내 과거가 후회가 돼 하면 그냥 현생을 바꾸면 돼요. 후회할 게 아니라 그냥 후회를 발판 삼아서 그냥 더 나은 미래를 계획하면 돼요. 그냥 예를 들어보면 아, 나 공부 좀 할 걸 후회가 된다 하면 그냥 공부해요. 지금부터. 단순해. 뭐 학위를 바꾸겠다, 뭐 이 정도까지 후회가 된다고 하면 학위 바꿔야지 어떡해. 평생 후회하면서 찌질하게 살 거 아니면은 뭐 학위를 바꾸든 아니면 그 학위를 make up 할 수 있을 만한 뭔가를 해야죠. 지방대 되게 안 좋은 학교 나와서 성공한 사람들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학벌이 되게 안 좋으면은 끊임없이 증명해야 되는 그런 건 있더라고. 나는 학벌은 안 좋지만 나 이런 것도 열심히 했어요. 이렇게 어필이 돼야 되긴 한데 그런 거 지금부터 하면 되잖아요. 당장 후회되면 지금 하면 돼요. 그리고 뭐 나 이 사람 만났으면 안 됐어, 나 이 사람 때문에 너무 불행해, 이렇게 하면 헤어지면 돼요. 생각보다 심플하지만 실천하기는 어렵지. 그지? 나도 알아요. 근데 하면 돼. 그냥 내 선택에 책임질 수만 있으면 틀린 선택은 없다고 봐. 나는 그래서 지금도 변호사 시험 안 보지만 엄마 아빠한테 돈 달라고는 안 하니까. 적어도 내가 내 밥벌이 하면서 사니까. 그러니까 내 선택에 책임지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돼. 틀린 선택이라는 건 없죠. 인생 한 번 사는데 신명나게 살아야지. 그냥 주어진 목숨은 다 쓰고 가야죠. 아깝잖아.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는 how to는 솔직히 없을 거야. 선택지라는 게 있다면 후회가 없을 수는 없어. 그리고 후회를 근본적으로 가지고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내 태생부터 후회하게 돼요. 후회가 꼬리에 꼬리를 물면. 그러니까 후회는 어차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후회를 해봤자 나한테 득될 게 없으니까 그냥 후회라는 선택지는 내 인생에서 지워버린다. 기왕에 있는 거는 숨겨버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행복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내 인생의 불행은 감소시켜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한테 하는 말이에요. <laughs> 아까 주제 바꿨다고 했잖아요. 그냥 원래는 제가 왜 영상 못 찍었었는지 이런 거 찍고 싶었거든요. 근데 아빠가 딱 들어오는데 아빠가 예정에 없이 방문한 건 맞지만 내가 조금 더 부지런하게 영상을 빨리 찍었더라면, 내가 딱 1시간 전에만 영상 찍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후회가 드는 거예요. 근데 나 후회 안 하기로 했는데? 이런 생각하면서 후회 없는 인생 사는 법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면 어떨까. 여러분들의 조언도 구하고 싶었고 각자가 생각하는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내는 꿀팁? 이런 것도 한번 댓글로 같이 얘기해보면 얼마나 좋을까 싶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저 기다려주시고 간간히 제 댓글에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왜 요즘 영상 안 올라오냐고. 근데 그런 거 볼 때마다 너무 죄송하고 또 감사하고, 제가 원래 친구가 별로 없어요. 근데 저한테 458명의 친구분들이 있다는 게 너무 든든해요. 책임감이 생기고 그렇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제가 늦지 않게 <laughs> 찍어는 볼게요. 그럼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